파리채 블로킹.
욱토이.
랄랄랄랄랄랄랄. 오늘은 내가 요리하는 날. 맛있는 빵도 만들고 음료수랑 같이 해서 먹어야지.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! 짠! 뽀로로 쿠키! 뽀로로 닮은 쿠키도 만들어봤지요.
두둥.
크롱.
풋, 크롱, 너가 날 이긴다고?
뽀로로 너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지, 크롱.
자, 결투다. 어디 한번 뺏어봐, 크롱.
해봐라, 크롱.
자, 뽀로로 독수리 별이 보인다, 크롱.
슈!
날 막으려면 좀 더 연습하라고, 크롱.
아니, 근데 지금 무슨 냄새 안 나냐, 크롱?
응? 이거 쿠키 냄새인데?
와우.
루피가 요리를 하고 있다, 크롱. 오, 냄새가 죽이는데?
이건 쿠키다, 크롱.
이거 내 얼굴인데? 크롱, 어떡할까? 몰래 먹을까?
아니, 내 얼굴이든 쿠키면 내 거 아니야? 근데 어떻게 가져올 거냐, 크롱?
일단 변장을 하자.
짠! 이 정도면 되겠냐, 크롱?
근데 뿔은 뭐냐?
뭐긴 뭐냐, 크롱? 걸렸을 때를 대비해서 더 귀여워 보여야지 덜 혼난다, 크롱.
점점점점점. 크롱, 난 숨어있을 테니까 얼른 갔다 와.
이제 내 거다, 크롱! 쿠키!
파리채 블로킹.
아, 별이 또 보인다, 크롱. 오늘 왜 이렇게 별이 많이 보이냐, 크롱. 뭐야, 후덜덜하네. 뭐 루피 장군이야? 파리채 블로킹이라니, 크롱. 걸렸네, 크롱. 뭐야, 크롱. 훔쳐먹는 건 나빠. 크롱, 저기 가서 손 들고 서 있어.
오늘은 뭔가 운이 없네, 크롱.
룰루룰루룰루룰.
이거 안 되겠는데? 뭔가 다른 방법을 써봐야겠어. 흐흐, 머리를 써야지. 이 올가미를 던져가지고 쿠키에 쏙 넣으면 줄만 당겨도 내 거가 되는 거야. 아하하하, 던져볼까? 으쌰! 걸렸다! 자, 이제 끌고 나오면 히히! 흐흐흐, 크롱이 바보 녀석. 머리를 써야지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히히! 완전 꼬르 맛이네. 꼬르 맛. 안 되겠어. 이번에는 여러 개를 가져와야지. 한꺼번에 그냥 싹쓸이. 자, 다시 던진다. 야! 어우, 이번에 묵직한데? 어우, 이 정도 무게면은 꽤나 잡혔는데? 과자가 한 5개 잡혀가지고 이걸로 계속 먹을 수 있겠는데? 한 이 정도 배 터지게 먹어야지. 냠냠냠냠냠 먹고 먹고 또 먹고 냠냠냠냠 먹고 먹고 또 먹고. 아니, 얼마나 무겁길래 이렇게 안 끌려와. 으아, 얼마나 잡힌 거야. 설마. 뽀로로 너 파리채 스매시!